자, 이제, 이제 넘어갔어요. 우리 엘에이치의 성공을 위해서는 고객 만족이고 또 안전 문제입니다. 뭐 우리가 부실, 하자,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안전만큼 중요한 게 없는데요. 아까 추락 사고는 의원님이 질의를 하셨습니다. 했는데 이 아파트 건축할 때 그물망이 있습니다. 수직보호망이라고. 제가 <laughs> 고용노동부에서 산업안전 업무를 해가 건설업체 이 안전사고를 제가 충분히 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음, 두 가지 과거에 썼던 게 이제 어, 피브이씨가 폴리염화비닐을 썼습니다. 새로 나온 게 이제 폴리프로필렌에서 피피라고 써야 되는데요. 이게 이미 환경부에서 피비씨가 어, 소각하면서 엄청난 환경 유해 물질이 발생됨으로 해서 바꿔쓰라라고 이미 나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제가 조사를 해보면 절반은 여전히 과거 걸로 쓰고 있어요. 피브이씨를. 어떠세요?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피브이씨망 사용 비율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확인해보고
앞으로 하여튼 시방서 규정을 준수하도록 저희들이 관리를 하겠습니다.
어, 그 하자 문제에 있어서 제가 이미 중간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파트 세 채 중에 한 채는 하자가 무조건 발생하더라는 통계는 들어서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자, 근데 문제는 이게 참 이 부산에서는 사망사고까지 났단 말이에요. 신발장이 넘어지는 사례인데 이미 한번 넘어진 데가 있는데 그걸 전체적으로 안 봐줘가지고 치명적인 사고를 또 불러일으켰다. 이런 거는 정말 우리 안전에 관한 의식이 우리가 없는 거 아닌가. 제가 아까 안전관리처를 만들어서 하는 뭐 더 강화하겠다고 보고는 했습니다만은 사고 수습에 대한 매뉴얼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방에 대해서 좀 더 강화해야 되는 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자 발생에 대해서 정말 이 소송까지 간 예도 많지 않습니까?
예, 많이 있습니다.
소송까지 가면은 그, 그 수요자도 손해, 엘에이치도 손해, 장기간 소송 중에 하자 보수는 안 되는 문제.
소송에 이긴다고 한들 또 하자 보수는 제대로 안 되는 문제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하자 보수의 만큼은 시, 시공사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된다. 좀 앞으로 좀 달라지는.
예, 하여튼 지금 하자 문제 특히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결로, 누수, 뭐 다른 여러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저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여튼 사전에 조사들 철저히 하고 주민과 소통을 해서 하자 발생을 사전에 줄이고 만약 발생한다 그러더라도 신속하게 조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